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남악토지박사 한화부동산 양승재 티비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곳은 전라남도 무안군 삼향읍 유교리 군산동 마을 전에 나와 있는 농산물 가공공장 겸 조립식 판넬 주택이 매물로 나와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. 매매 금액은 팔천오백만 원, 대지 면적은 오백이십일 제곱미터, 건축 면적은 팔십육 점 사 제곱, 이천삼 년도 오월 달에 건축 지어졌습니다. 이제 앞에 뭐 전원주택이 한두 필지 있으며 바로 여기 멀리서는 군산동 마을이 보입니다. 이쪽 산으로 한 여기 해당 필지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의 고속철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해당 필지 지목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지목은 계획관리 지역이고 용도는 공장 용도로 되어 있습니다. 바로 도로가에 있는 주거 겸 농산물 가공 공장에서 뭐 사용하기 좋습니다. 군산동 마을 해관 전에 있는 조립식 판넬 주택, 매매 금액은 팔천오백만 원입니다. 이 주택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공일공 삼육이일 삼삼일사 한화부동산 양승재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